중대먹갈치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중대먹갈치고요. 굉장히 선도도 좋고 좋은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요. 그리고 오미특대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다섯 마리 들어가는 오미특대먹갈치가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풀치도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고 이제 풀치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풀치죠. 그리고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바라조기, 목포 참조기입니다. 안강망배 참조기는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선도가 가장 좋은 참조기입니다. 그리고 중하새우도 갖고 왔습니다. 중하새우 모습인데요. 어, 중하새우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연산이고요. 그리고 암대하입니다. 자연산 암대하고요. 새우입니다. 자연산 암대하는 굉장히 식감이 좋습니다. 저장식이고요. 그리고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마흔 마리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의 모습이고요. 어, 병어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횟감용 병어입니다.